어떻게 날 사랑할 수 있는지, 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지, 나조차 날 용서할 수 없는데 당신은 왜 날 선택했는지. 당신을 바라보는 내가 점점 한없이 작아지는 것은 내가 당신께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요. 할 수 있는 게 난 당신을 영원히 사랑한단 이 말밖에는 알아줘요 그대, 기억해요 이 말, 사랑해요. 당신을 바라보는 내가 점점 한없이 작아지는 것은 내가 당신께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요. 할 수 있는 게 난 당신을 영원히 사랑한다 이 말밖에는 알아줘요 그대, 기억해요 이 말, 할 수 있는 게 난 당신을 영원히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알아줘요 그대, 기억해요 이 말. 사랑해요.
이 시간 정오 기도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긴 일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다 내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큰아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이 큰아들 모르는 것으로 인하여 세상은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아버지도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이 큰아들이 고통을 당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 우리가 먼저 부름받은 큰아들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자들이, 먼저 믿은 자들이 모르는 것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이 여전히 고통 가운데 남아있게 되며 오늘 누구보다도 예수를 먼저 믿은 우리들 삶에 평안이 없는 불만이요, 원망이요, 억울함 속에 살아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예수 믿는 자들, 큰아들이 모르는 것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예수 믿은 자들, 큰아들이라고 불리는 우리가 모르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깨닫는 시간, 돌이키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큰아들이 모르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동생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습니다. 동생이 누굽니까? 그는 탕자라고 불리는 아들입니다. 그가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산 결과가 그가 거지가 되고 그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작은 아들은 누구입니까? 동생이라고 불리는 자는 누구입니까? 아버지를 떠난 오늘 죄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예수를 모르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먼저 예수 믿은 우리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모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모르고 있는 것 가운데 대표적인 것의 하나가 바로 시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시편 가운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어찌 저렇게 평안할 수가 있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 어찌 저렇게 부를 누릴 수가 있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 어찌 하는 일마다 저렇게 잘 될 수가 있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은 죽을 때도 편안히 죽는 것 같습니다. 하고 원통해하고 분해하고 억울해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 부만 가지면, 물질만 가지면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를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다다익선이라고 많이 있는 것이 낫잖아요. 많이 가지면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해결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맞을 겁니다. 근데 정말 먼저 예수 믿은 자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세상이 부만 가지면, 물질만 가지면 다 통하는 그런 세상입니까? 아닙니다. 물질을 가졌다는 것 때문에 오늘 그의 삶에 안 해도 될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질이 많다는 것 때문에 안 해도 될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안 가도 되는 데를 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없었으면 안 갔을 겁니다. 없었으면 말도 가려서 했을 겁니다. 근데 가졌다는 것으로, 그가 이루었다는 것으로 안 해도 될 말을 하게 됩니다. 이 안 해도 될 말 하게 되는 것 때문에 그가 겪는, 그가 자초하는 화가 얼마나 클까요?
우리가 요즘 매스컴에서 보고 있는 것 아닙니까? 힘이 있다고 해서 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합니다. 아무나 그런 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 오늘 물질이 있으면, 힘이 있으면 안 해도 될 말 하게 되는 겁니다. 가서는 안 될 곳도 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먹지 않아야 될 것도 먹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부라고 하는 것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형통케 하는 역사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둘째 아들 마음 놓고 써봤습니다. 마음 놓고 누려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쓰고 누릴 때 그에게 평안이라는 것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의 처지가 얼마나, 그의 처지가 얼마나 가련하고 불쌍한 건지 예수 믿는 자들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자들, 맏아들 된 우리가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 그것 갖고 어림도 없다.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것, 그것 갖고 어림도 없다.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들은 잘 사는데, 넉넉한데, 모든 것이 다 풍성한데, 아니요. 풍성해봤자입니다. 가져봤자입니다. 우리 가운데 바로 그 예수를 믿지 않음으로 인하여 물질은 가졌는지 몰라도 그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한 삶인지, 그들의 삶이 얼마나 불쌍한 삶인지 예수 믿는 자들이 깨닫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큰아들이 모르는 게 뭡니까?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를 모릅니다. 예수 믿는 자라고 다 물질적으로 넉넉한 삶 아닙니다. 어려운 삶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 큰아들 가운데 오늘 여기 아버지가 얘기해 주신 거 있잖아요. 나의 것이 다 너의 것 아니냐. 나의 것이 다 너의 것 아니냐. 오늘 예수 믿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대단한 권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저들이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늘 아버지께서 응답하신다 그랬습니다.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구할 때 응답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믿는 자들, 큰아들 된 자에게 주시는 역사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생각해서 내가 예수 믿지만, 내가 큰아들이긴 하지만 내가 뭐 그렇게 가진 게 있습니까? 남보다 난 게 있습니까? 여전히 나의 삶은 어렵습니다. 여전히 나의 삶은 힘듭니다. 그렇게만 얘기할 줄 알지 우리가 가진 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큰 것을 가졌는지, 이 예수 믿는 권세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용서라는 겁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라 그랬습니다. 끝없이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겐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는 겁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용서라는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보복하고 끊임없이 복수하고 끊임없이 안 갚음하는 역사가 이 땅의 삶입니다. 앞에서는 좋은 이야기 합니다. 앞에서는 정의라는 이야기라고요. 앞에서는요, 우리가 상생해야 된다, 공생해야 된다, 나하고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우리가 다 품어야 된다. 말뿐인 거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뒤로는 죽이지 못해서, 보복하지 못해서 이런 세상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신 은혜가 뭡니까? 용서 아닙니까? 원수 갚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아버지께 있다. 오늘 내게 주신 이 은혜, 놀라운 말씀의 이 권세, 오늘 예수 믿는 자들 큰아들이 먼저 깨닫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큰아들이 모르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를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아버지의 것을 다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그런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큰아들이, 예수 먼저 믿은 자들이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동생이 얼마나 불쌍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고, 내 삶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고, 이 땅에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할 수 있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먼저 믿지 않는 자들을 우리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 눈에, 우리 심령에 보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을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놓고 찾아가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놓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지 않는 자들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안타까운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들을 얼마나 아끼신지 깨닫게 하셔서 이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구하게 하옵소서, 중보하게 하옵소서, 찾아가게 하옵소서, 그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간구가 있게 하시옵소서. 믿지 않는 자들 놓고 기도하는 먼저 믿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알아야 됩니다. 먼저 믿은 우리가 누구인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죄사함을 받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알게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큽니까? 내가 받을 만한 복이 아닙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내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차고 넘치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버지 먼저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귀한 은혜 깨닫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이 귀한 사명, 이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오늘 찾아가게 하시고 간절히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기도 제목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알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참으로 크고 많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내가 죄인이었을 때, 내가 죄인으로 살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부터 시작하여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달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너무 힘들고 아프고 어려웠을 때 주께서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응답해 주신 내가 받은 은혜를 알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이 많은 은혜가 깨달아지게 하셔서 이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믿지 않는 자들 위하여 먼저 내게 주신 은혜를 이제는 믿지 않는 자들도 받게 하는 일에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내가 받은 은혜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죄사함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그 많은 일들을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여 주시고 간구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나는 충성 때 행하지 못했음에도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셨던 주님의 은혜를 알게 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아버지, 세상에 그 누구도 이룰 수가 없고 그 누구도 줄 수가 없으며 그 어떠한 방법에도 이룰 수가 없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내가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 큰 은혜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 큰 은혜 아버지 내가 깨닫게 하옵소서. 아버지, 내게 이렇게 먼저 은혜를 주셨고 아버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신 그 많은 은혜가 아버지 이제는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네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 변함없으시며 때로 우리가 무관심했던 이웃들에 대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동생에 대하여도 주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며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아버지의 마음 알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신지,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급하신지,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신지, 아버지께서 아직도 기다리고 계신 그 은혜를 우리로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르고 지냈던 우리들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이 얼마나 아픔 가운데 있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내가 받은 은혜를 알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은혜 위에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에서 믿지 않는 자도 우리로 품을 수 있는 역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